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빙그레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해드리는 말씀을 글로 보고 싶으시면 꽃보다취업 블로그에 잘 정리를 해놨고요. 취업 상담을 찾아오시면 자소서에 대한 굉장히 깊이 있는 어떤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공고를 보도록 할게요. 자, 빙그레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여름에 저희한테 상당히 많은 즐거움을 주는 기업인데, 업력 56년 차의 아이스크림, 그리고 기타 식용 빙과류 제조 업종 기업이에요. 이제 냉동과 냉장의 생산과 유통망을 전부 확보하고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아이스크림 사업과 우유 및 발효유 사업을 통해 안정적 수익 기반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스낵의 수출을 통해서 꾸준한 성장을 하고 있고, 사업 부문은 아이스크림, 유제품, 음료, 스낵, 디저트, 건강기능식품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그 공고를 보면은 마케팅, 연구, 생산, 영업 직무로 다양하게 진행이 되니까 10월 16일 17시까지 꼭 넣으셔야 되고요. 자, 바로 자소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는 4가지 항목인데 각각 1500바이트의 제한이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바이트라고 하면은 한 절반 정도를 생각하면 글자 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첫 번째 항목. 빙그레의 인재상에 비춰보았을 때 지원자님은 어떤 유형의 인재라 생각하는지 구체적 사례를 들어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이거는 빙그레 인재상 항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작성해둔 스토리텔링 항목하고 매칭되는 게 있다면 그걸 맞춰서 풀어내면 돼요. 빙그레 인재상이 창조, 열정, 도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관련 경험을 스토리텔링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열정을 선택한다면 본인이 한 문장에 빙그레 인재상 중에서 저와 부합되는 부분은 열정이라 생각합니다 라고 한 다음에 관련하여 이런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스토리텔링을 진행을 하면 되는 거죠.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먼저 상황 제시를 명확하게 해야 돼요. 상황을 바로 제시해야 이야기를 읽을 만한 어떤 흡입력이 생기고요. 상황을 바로 컴팩트하게 제시를 했으면 그 다음에 바로 문제점을 적어야 되겠죠. 아무 문제가 없는 스토리는 어떤 흡입력이나 공감대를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영화, 드라마, 만화를 봤을 때 아무 문제가 없는데 주인공이 혼자서 뭔가 막 해. 어떤 흡입력도 없고 공감대도 없겠죠. 분명히 문제점이 있어야 그 뒤를 읽을 만한 몰입감이 생기기 때문에 문제점을 임팩트 있게 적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문제를 겪으면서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고 그 과정에서 얻은 역량이 무엇인지를 풀어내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열정을 선택한다면 본인이 이러한 문제점을 풀어내는 어떤 연결고리가 되는 포인트가 열정이겠죠. 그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킨 마스터 자소서에서 열정을 한다면 아무래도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 항목을 넣으면 될 거고요. 도전을 한다면은 뭐 마찬가지죠. 이제 그런 비슷한 항목들 본인한테 맞는 걸로 작성된 항목들을 넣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지원 직무에 대한 지원자님의 경쟁력을 기술한 항목인데요. 자, 직무 수행에 필요한 경쟁력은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1차적으로는 해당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전문성이 제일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이 내가 돈을 주고 사람을 채용한다고 생각해봐요. 이 직무하고 직접적인 경험이 있는가? 사실은 그게 제일 우선되는 채용의 포인트겠죠. 그리고 2차적으로 협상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추진력 등의 캐릭터적인 역량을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면 됩니다. 자, 먼저 전문성 관련 경험에는 인턴 등 직무수행 경험, 관련 프로젝트 경험, 관련 대외 활동 등이 있는데 해당 경험들을 컴팩트하게 풀어낸 다음에 그러한 경험에서 업무 수행에 직접적으로 필요한 전문성과 인사이트를 향상시킬 수 있었다고 풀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캐릭터적인 역량, 뭐 커뮤니케이션 역량, 뭐 협상력, 추진력 같은 역량 중에서 한 가지를 선정해서 간략하게 작성을 하면 되겠죠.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이제 경력기술서를 완성시켰는데 거기 워딩이 굉장히 이제 탄탄하기 때문에 그 워딩을 활용해서 전문성 관련 경험을 너무 나열식이 되지 않도록 성과를 넣으면서 풀어내고 마스터 자소서에 있는 스토리텔링 항목 중에 하나를 풀어내도 되지만 글자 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협상 관련된 교육을 받았잖아요. 엔티코리아에서. 그래서 협상력이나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선정한다면 협상 연구의 경험을 통해서 그러한 역량을 강화시켰다라는 방향으로 전개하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원자님이 이루어낸 가장 뛰어난 성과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항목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스토리텔링 항목을 작성하면 되지만 그런데 여기서는 구체적인 성과가 있는, 수치적인 성과가 있는 그런 스토리텔링 항목을 작성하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추진력 관련된 스토리텔링 항목을 작성했다고 한다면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추진력을 발휘해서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매출 증대라든지 이런 이런 어떤 그 기존보다 어떤 향상이 있었는지 그런 성과가 구체적으로 있는 경험을 스토리텔링을 하면 됩니다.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 있는 스토리텔링 항목들 중에서 구체적인 성과가 드러나 있는 항목들을 넣어서 이제 작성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상기 문항에서 언급이 되지 않았지만 기재하고 싶은 추가 내용이 있을 시에 간단하게 요약해서 기술하는 항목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런 항목도 있어요. 기타 그 외에 자신에 대해 소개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작성하시오. 또는 이렇게 언급되지 않았으나 또는 자유롭게 자신을 소개해 보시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제일 적합한 게 무엇이냐? 제일 적합한 거는 갑자기 뜬금없이 어떤 경험 넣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단점 혹은 성장과정 항목을 넣으면은 여기서 요구한 대로 그대로 나의 어떤 소개가 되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적으면 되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장단점을 작성한다고 한다면은 500자 기준 장단점의 경우에는 제일 예쁜 형태는 소제목을 장점으로 작성하고 장점 관련 이야기를 300자 중후반 정도 스토리텔링과 함께 풀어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단점으로 개선 의지와 함께 작성하면 돼요. 단점을 너무 크리티컬한 걸 적으면 안 되고요. 이제 개선 의지와 함께 장점이 지나쳐서 단점이 됐다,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충분히 좋은 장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빙그레 채용 공고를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서를 직접 보고 싶으시면 취업 상담 찾아오세요. 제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자소서가 뭐가 잘못됐는지, 여러분 자소서가 얼마나 형편없는 상태인지 그걸 명백하게 판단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취업 방향성 설정, 전략 설정, 그리고 내가 어떤 정도의 기업을 타겟팅해서 지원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오시면은 저도 이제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맞대고 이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